안녕하세요. 캐슬앤 파밀리에시티를 사랑하는 남자 캐파 유튜버 삼남매 아빠 잼파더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십구 번 마을버스 탑승 후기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십구 번 버스를 타기 위해서 고촌역에 이제 골드라인을 타고 내렸죠. 네, 이 번 출구로 나가면 고촌버스, 고촌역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네, 캐슬앤 파밀리에와 신곡초등학교 이쪽으로 이 번 출구로 나가면 되고요. 네, 에스컬레이터가 상당히 높아서 이건 오 배속으로 빠르게 돌립니다. 네, 드디어 이 번 출구 나왔습니다. 이 번 출구에 나오면 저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죠. 네, 오른쪽은 무슨 공사를 하는 것 같고요. 네, 시간을 재보겠습니다. 캐파까지 가는 시간 얼마나 걸리는지. 네, 십구 번 버스를 타기 위해서 왔는데 십구 번 버스가 안 보이는군요. 십칠 번 마을버스 팔 분. 서울 가는 버스들 뭐 천이, 천사 뭐 있고요. 마을버스는 보이지가 않는군요. 십 번 버스 팔 분, 십오 번 버스 육 분, 십구 번 버스는 없어요. 걸어가겠습니다. 캐슬앤 파밀리에 시티까지 운행하는 십구 번 버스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결국 걸어가기로 결정하고 출발합니다. 네, 안경점도 있고 시계, 보석, 도장, 어, 저 앞에 만두 가게. 이 라인에 왜 이렇게 만두 가게가 많죠? 신곡 상회. 오, 여기는 금리빨도 삽니다. 만두, 꽈배기. 네, 저 앞에 호텔 럭스가 보이네요. 호텔인지 모텔인지 여관인지 모르겠지만 호텔 럭스. 저 앞에 첫 번째 정류장이 있습니다. 정류장에는 사람이 꽤 많이 기다리고 있더군요. 십오 번 버스, 십육 번 버스, 십구 번 캐파에 가는 십구 번 버스 아직도 오지 않아서 또 걸어가겠습니다. 여기까지 천천히 영상 찍으면서 오니까 사 분 걸렸습니다.
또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. 날씨가 좋아서 걸어가는 건데, 네, 저처럼 걸어가지 말고 마을버스를 기다리시는 게 좀 더 현명할 것 같습니다. 머리에 홈플러스 익스프레스도 있고요. 현대캐파, 닭강정마트, 미소부동산, 복대지부동산, 현대캐파 부동산, 네, 청구아파트, 아주 그냥 카페에 보이던 부동산들이 다 이 라인에 몰려 있는 것 같아요. 평소에 차로 다닐 때는 별로 부동산 관심이 없었는데 지나가다 보니, 걸어가다 보니까 많이 보이네요. 네, 이렇게 가다 보니 또 여러 가지가 과일 가게도 있고요. 토마토 부동산, 수기마을 부동산, 어, 부동산 진짜 많네요. 캐파 이 단지 상가 분양 예정도 있고요. 여기서부터 힐스테이트죠. 힐스테이트, 어, 여기 쪽문 멋지네요. 여기는 십 년 된 아파트라 그런지 나무들이 꽤 커 있죠. 네, 큰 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. 앞으로 언제까지 걸어가야 캐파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? 한 이십 분은 걸어가야 될 것 같은데 벌써 다리가 아픕니다. 네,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네, 이 힐스테이트에서도 입주민들이 지금 네, 캐파처럼 버스 정류장을, 제대로 된 버스 정류장을 만들어 달라고 민원을 넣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네, 걸어가고 있습니다. 계속. 왜 처음에 힐스테이트는 지을 때 버스 정류장이 없었을까요? 나중에 저 건너편도 한번 꼭 입주하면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보천 라인을 따라서 주구장창 걸어갑니다. 캐파를 향해서. 운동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아, 저는 벌써 힘드네요. 네, 이베어 회의를 가기 전에 잠깐 시간이 돼서 몇 명이서 이 단지를 좀 둘러보기 위해서 좀 일찍 만나기로 했는데, 어, 저는, 어, 걸어갈 테니까 그렇게 하라고 거기서 보자고 했거든요. 꼬꼬통닭 저기도 한번 꼭 가보고 싶습니다. 네, 근데 저 태우고 가라고 할 걸 괜히 걸어간다고 한 걸로 후회하고 있습니다. 지금 다른 분들은 이미 도착해서 이 단지를 둘러보고 있다고 하고요. 음, 더 이상 안 되겠어요. 이제 버스를 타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제가 지금 열심히 걸어와서 저기 이제 힐스테이트 또 일 단지 앞에까지 왔는데요. 횡단보도가 있죠.
힐스테이트의 일 단지 앞에까지 십 분이 걸렸습니다. 그럼 캐파까지는 진짜 한 이십 분 걸릴 것 같아요. 이렇게 있다 보니 마을버스가 한 대가 오는군요. 십오 번 마을버스. 또 마을버스 한 대가 보입니다. 자, 꼬마 자동차 붕붕 넣어라. 저기 십칠 번 마을버스. 조금만 하죠. 근데 캐파에 가는 십구 번 버스는 조금 큽니다. 이 두 대에 비해서. 캐파가 인구가 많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조금만 기다렸으면 저 버스들을 두 대 중에 한 대를 타고 왔으면 좀 힘들지 않게 왔겠죠. 십칠 번을 타고 저 앞에서 내려서 걸어가면 더, 음, 빨리 갔을 것 같아요. 일단 걸어왔으니까 계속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빨리 가는지 버스가 빨리, 버스가 마을버스 십구 번이 빨리 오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세요. 주구장창 걸어갑니다. 다리는 아프고 더 이상 뭐 상가도 없어서 보여드릴 것도 없고요. 한참 걸어가는데 저 뒤에 네, 십구 번 버스가 옵니다. 네, 저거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, 열심히 뛰어가겠습니다. 뛰어가서 저 앞에서 꼭 저 십구 번을 타고 가야 되겠습니다. 달려라, 달려라. 열심히 달리고 있죠. 자, 드디어 십구 번 버스를 탑니다.
안녕하세요. 정류장 있죠? 앞이에요?
환승입니다.
사람이 없죠. 저는 십구 번 버스 밖에서 봤을 때 지난번에 이 뒤에 따라갈 때는 버스 외관이 완전 새 것처럼 보였거든요. 그래서 아, 마을버스 새로 신설된 거니까 새 버스가 들어오나 보다, 들어왔나 보다 했거-, 했는데 이건 새 버스가 아니라 헌 버스였습니다. 낡은 버스.
이번 정류소는 신곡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
결국 그래도 낡은 버스라도 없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하고 타고 가고 있습니다. 사람이 진짜 없어요.
가다 보니 힐스테이트 지나고 여기까지가 딱 십오 분 걸리네요. 차를 타서 이십 분 안 걸리게 도착하는 것 같습니다. 버스를 기다려서 버스를 타고 와도 이십 분, 십 분 기다리고 십 분 버스를 타도 이십 분이고요. 저처럼 걸어와도 결국은 버스보다 빨리 갈 수 없기 때문에 이십 분 걸립니다. 여러분들은 고촌역에서 저처럼 걷지 말고 버스를 기다리세요. 배차 간격이 짧아도 버스가 빠릅니다. 뭐 길어도. 일단 이 단지 분들하고 일 단지 분 입주하실 분들 마을버스를 많이 이용하셔야 마을버스가 증차가 되고 배차 간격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용하지 않으시면 버스의 배차 간격은 줄어들지 않습니다. 꼭 명심하세요. 네, 저기 센트럴 상가 또 이렇게 보니까 멋있어 보입니다. 석양에 반사된 센트럴 상가. 저 허허벌판 이쪽 보이는 정면에 보이는 곳이 캐파 삼 단지가 입주할 곳이고요. 네, 삼 차 분양을 올해 안에 할 거다라는 네, 썰이 있습니다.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네, 이제 이 단지 정류장 앞에서 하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와서 이 단지에 놀이터뿐만 아니라 공용부분 또 여기저기를 둘러본 영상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올려드리기로 하고, 이번 영상 바로 이어지는 다음 영상은 오늘 촬영된 일 단지 네, 초벌 도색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이 노선의 파밀리에 일, 이 단지, 이게 캐슬앤 파밀리에 시티 일, 이 단지 이렇게 돼 있는 데도 있고 파밀리에 시티 일, 이 단지라고 돼 있는 것도 있고, 이 명칭을 통일해야 될 필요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. 일단 오늘은 십구 번 버스 이용 후기를 올려드렸습니다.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